자, 파이널 모의고사 수투 기말고사 칠 회 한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있고 F'이 이렇게 있대. 자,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돼? x세제곱 빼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가 되겠고, 에프영이 이라 했으니까 여기다 이가 되겠지. 에프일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구하면 되고. 자, 얘가 x축에 접한대. 자, 그러면은 이 삼 차 그래프가 최고차가 양수니까 아래에서 올라갔다가 위에서 내려오는 이런 그래프야. 자, 그럼 이런 그래프가 x축과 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x축이 여기 있거나 또는 여기 있어야겠지. 이게 x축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결국은 이렇게 돼버리면 극대값이 얼마고? 영이고 극소값이 영이야. 그러니까 즉 이 함수의 극대나 극소가 영이 되면은 x축과 뭐 한다? 접한다는 거야. 자, 그럼 미분합시다. y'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에이엑스가 되겠고, 그럼 요게 영이니까 삼 엑스 가로 x 빼기 이 에이는 영이 되겠고, x는 영하고 이 에이인데 <clears throat> a가 음수지? 그러면 결국은 이 에이가 여기 있고 영이 여기 있다는 거야. 자, 그럼 x에다가 영을 먼저 대입해보면 에프 영은 사 에이인데 이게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러려면 그럼 a는 영이니까 안 되겠네. 그럼 x에다 이 에이를 대입하면 f의 이 에이는 팔 에이 세제곱 빼기 사, 어, 어, 사 에이 제곱이니까 사, 삼, 십이 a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가 영이 돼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더하기 사 에이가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사 에이로 묶으면 a제곱 빼기 일이 영이니까 a는 영하고 일이 되겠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근데 a 값이 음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게 답이겠지. 자, 삼 번. 다음 함수가 감소하는 구간에 속하는 정수를 구하래. 감소하려면 어떻게 돼? 미분값이 영보다 작아야 되지. 어, 자, 미분값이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럼 미분하면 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자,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빼기 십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자, 그러면 육 엑스, 어, 삼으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오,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네. 그럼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가 되니까 하는 모든 정수의 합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오가 되겠지. 그래서 이, 삼, 사, 오만 더하면 되네. 그래서 이, 삼, 사, 오를 더하면 십사가 답이겠지. 그래서 감소하는 부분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자, 사 번. 자, 요 함수가 x축 및 y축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래. 자, 그럼 얘를 먼저 인수분해 해보면 x 빼기 삼, x 빼기 일은 영이니까 x는 일과 삼이지. 그럼 그래프가 일하고 삼을 지나면서 일하고 삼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니까, 자, 지금 여기 요만큼의 넓이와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는 그냥 적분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육분의 절대값 일에다가 삼 빼기 일의 세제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영에서 일까지, 얘는 어, 삼분의 육분의 팔이었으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지. 그럼 계산하면 삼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분의 사. 그럼 삼분의 삼, 일, 사 더하면 팔이 되겠네. 삼분의 팔이 답이 되겠지. 다음 이제 오 번. 자, 다음에 대한 계산을 하래. 자, 시그마가 있다 해서 시그마를 겁먹지 말고 그냥 하면 돼. 그럼 n은 일부터 백까지 영에서 일까지 전개하시면 x의 n 빼기 일 빼기 x의 n제곱의 dx가 되겠고, 그럼 시그마 n은 일부터 백까지 적분하시면 여기다 일 더하니까 n분의 일 곱하기 x의 n제곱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의 n 플러스 일 영에서 일까지. 그럼 시그마 n은 일부터 백까지에 일 대입하면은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영 넣으면 영이지. 자, 그럼 이제 계산하시면 일 대입하면 얼마? 일 빼기 이분의 일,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그럼 바로 없어지네. 땡땡땡 백 대입하면 백분의 일 빼기 백일분의 일이지. 그러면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다 없어지니까 남는 건 일 빼기 백일분의 일이니까 백일분의 백이 답이 되겠지. 다음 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f prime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찾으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자, 마이너스 이에서 일단 극소를 갖냐 물어봤어. 그럼 마이너스 이가 해서 극소를 가지려면 얘가 영이 되는 값이지. 그럼 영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이랑 이랑 사인데 마이너스 이에서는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가. 그럼 함수가 증가했다가 감소한다는 소리니까 극소가 아니라 극대지. 틀렸고, 자, 삼에서는 극값을 갖지 않는다. 자, 삼에서는 미분에서 영이 되는 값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극값을 갖지 않지. 아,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
자, 칠 번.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위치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 t가 삼에서의 속도가 십삼이래. 자, 속도 그럼 얘를 뭐해? 미분해야겠지? 그럼 미분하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플러스 b야. 그럼 여기서 삼을 대입하면 삼, 구, 이십칠 플러스 육 에이 더하기 b가 십삼이니까 육 에이 더하기 b는 얼마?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고 t가 사에서의 속도가 삼십일에 사 대입하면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더하기 팔 에이 더하기 b가 삼십이지. 그럼 팔 에이 더하기 b는 얼마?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네. 그럼 요거에서 요거 빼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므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가 답이겠지. 자, 팔 번. 자, 제동을 건 후 속도가 저거래. 근데 정지할 때까지 달린 거리지. 그럼 정지를 하려면 속도가 영이잖아. 그럼 얘가 먼저 영이 돼야 돼. 그럼 사십 빼기 팔 티가 영이 되려면 t는 오가 되겠지. 그럼 이제 움직인 거리니까 이거를 오까지 뭐 하면 돼? 적분하면 되겠지. 그럼 인테그랄 영에서 오까지 사십 빼기 팔 티의 디티야. 그러면 적분하면 사십 티 빼기 사 티 제곱에 영에서 오까지. 그럼 오, 사, 이십에 이백에 빼기 이십오 곱하기 사니까 백이지. 그러면 움직인 거리는 백이 되겠지. 자, 다음 구 번. <clears throat> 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비고 극대값이 오이고 극소값이 삼일 때 에프 일 빼기 F 인버스 마이너스 일을 구하래. 자, 그럼 이제 극대극소가 나와 있으니까 일단 미분을 하셔야겠죠. 자, 그럼 미분을 하면 f prime x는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영이 되는 값이야. 그럼 x제곱은 a분의 일이니까 x는 풀마 루트 a분의 일이 되겠지. 어, 그러면 이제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값이 조금 바뀌겠네. x가, a가 양수냐 음수냐. 자, 근데 a가 음수면은 이게 없지. 값이. 왜냐면은 a제곱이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a 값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그럼 a 값이 양수인 삼 차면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이고 여기가 루트 a분의 일이네. 그럼 이걸 대입한 값이 오, 이걸 대입한 값이 삼이 되면 되겠지. 자, 그럼 대입합시다. f의 루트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이야. 자, 그럼 요거는 대입하면 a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 플러스 b가 얼마고? 오지. 자, 그럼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에 얘는 a 루트 a인데 a가 없어지니까 루트 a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플러스 루트 a분의 삼 더하기 b가 오니까 루트 a분의 이 더하기 b가 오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 자, f의 루트 a분의 일 대입합시다. 자, 루트 a분의 일 대입하시면 a 곱하기 루트 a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a분의 일 더하기 b가 얼마가 돼야 돼? 극소니까 삼이 돼야겠지. 자, 이것도 a 하나 없어지면은 루트 a분의 일 빼기 루트 a분의 삼 더하기 b가 삼이니까 결국 어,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이 플러스 b가 삼이라는 소리네. 자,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 연립하면 되겠지. 자, 두 식을 더하면 이비는 팔이니까 b는 사가 되겠고, b가 사라는 거는 루트 a분의 이가 일이라는 소리니까 a도 사가 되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ab 값이 나왔으니까 함수 에프엑스는 뭐가 돼 이제? 함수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렇지? 자, 그래서 에프일과 에프 일 구할, 마이너스 일 구할 수 있지. 그래서 대입만 해줘서 구하면 되겠고. 자, 십 번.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이 함수의 최대 최소가 이거랑 이거래. 그럼 a 더하기 b 값을 구하래. 자, 최대 최소니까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 찾고 그래프 그리면 되겠지. 자, 그럼 미분합시다. 그럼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 빼기 사 에이가 되겠고, 그럼 얘가 뭐가 되는가? 영이 되는가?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로 묶으면 x 세제곱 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지. 자, 그럼 이거 인수분해 조리제법 일, 영, 마이너스 삼, 이로. 그래서 뭘로 해? 일로 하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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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그러면 x 빼기 일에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이는 영이니까 x 빼기 일에 x 플러스 이, x 빼기 일은 영이지. 그럼 x가 뭐가 나와? 일과 마이너스 이가 나와. 자, 그러면 이제 일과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음, 이 그래프는 내려갔다가 계속 내려가는 그래프가 되겠네. 맞지? 자, 그럼 내려갔다 내려가는 그래프가 되는데, 사 차잖아. 최고차가 양수나 음수나. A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지. 그럼 음수니까 그래프가 밑에서 올라오네. 그럼 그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지금 일에서가 중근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일에서가 중근이고 마이너스 이에서가 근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를 갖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라는 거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얼마야? 일이야. 자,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구하래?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구하래. 그럼 마이너스 삼은 여기, 영은 여기 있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를 그리 이만큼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게 무슨 값? 최대값. 얘네 둘 중에 작은 게 최소값이 되겠지. 자, 그래서 구해봅시다. 자, x가 그러면 마이너스 삼일 때 f의 마이너스 삼은 자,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얼마나? 마이너스 이분의 팔십일 에이. 아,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구, 이십칠 에이, 어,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b가 되니까 계산하면 얘가 삼십육 에이지, 삼십, 네, 삼십구 에이지. 그럼 이 하면은 삼십구에 두 배 하면은 칠십팔. 칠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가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b가 되겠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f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십이 에이 플러스 팔 에이 더하기 b가 되니까 십이 에이 더하기 b가 되겠고, x에다가 영을 넣으면 이게 제일 쉽지. 에프 영은 영, 영, 영이니까 b지. 자, 그럼 얘가 최대였잖아. 지금 이게 마이너스 이에서 최대였단 말이야. 그럼 최대가 오십사, 십이 에이 더하기 b가 오십사가 돼야 되고, 자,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면 얘는 값이 더 작네. 그치? 얘보다 얘가 더 작겠지. 뺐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b가 영이라는 소리지. 그래서 요거 두 개 연립을 붙이면 되겠네. 그럼 두 식을 빼면 되니까. 자, 두 식을 빼자. 그럼 빼면은 십이에서 요거를 빼니까 얘가 이분의 이십사. 그럼 이분의 이십사에서 삼이니까 이십칠 에이가 얼마다? 오십사다. 그럼 a는 사가 되겠네. 그럼 a가 사니까 b는 얼마가 돼? 육이 되겠지. a가 사고 b는 육이 될 거야. 자, 뭘 구하래? A 더하기 B 구하래. 십이 답이겠네. 자, 다음 십일 번. 자, 십일 번 보시면 함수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함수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도록 하는. 자, 이거 계속 했던 거니까 똑같이 하면 되지. 자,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x가 크거나 같아. 누구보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k보다. 그럼 넘어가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지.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이거의 무슨 값을 구해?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지. 그럼 이거 최소값을 구하면 되니까 에프엑스를, 아, 에프엑스라고 하면 안 되고 에프엑스가 있으니까 에이치엑스를 x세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k라고 두면 h prime x는 삼 엑스제곱 빼기 삼이고 얘가 영이 되는 값은 삼 가로 x 플러스 일, x 빼기 일은 영. 그럼 x는 마이너스 일과 일이지. 자, 그럼 최고차가 양수인 삼 차니까 아래에서 시작하지. 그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이야. 자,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야? 이까지니까 여기까지가 되겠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최대는 요 둘 중에 하나가 되겠고 최소는 여기지. 자, 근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무슨 값 찾아야 돼? 최소값을 찾아야겠네. 그럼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지. 그럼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에이치 일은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 빼기 k네. 그럼 이 최소값이 영보다 뭐 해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 다음에 뭘 구하래? k의 최대값 구하래. 그럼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답이겠네. 자, 다음 십이 번. 자, 함수가 나눠주면 되지. 자, 영에서 이까지 적분이니까 영에서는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위에 거지. 그럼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x 가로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일에 dx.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는 밑에 식이니까 x에 삼 엑스 더하기 이에 dx. 어, 그래서 그냥 이거 계산만 해주면 되니까 계산하시면 됩니다. 십삼 번. 자, 숫자에서 문자까지 또 나왔네. 자, 숫자에서 어디까지? 문자까지에 대한 정적분은 어떻게 푼다? 양변에 뭐 한다? 미분을 하고 아래 끝과 끝을 같게 해준다. 그럼 양변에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얘 미분하면 곱미분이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x의 f prime x 빼기 이엑스가 되겠지. 그럼 에프엑스는 사라지고 넘어가면 x 나눠주면서 넘어가면 f prime x가 뭐다? 이다가 되겠네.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돼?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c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아래 끝과 위 끝을 같게 해주면 c 값을 구할 수가 있겠네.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하자? 일을 대입하자. 그럼 일을 대입하면 영은 에프 일 빼기 일이니까 에프 일이 얼마야? 일이야. 그럼 에프 일이 일이니까 에프 일은 이 플러스 c인데 그게 일이래. 그럼 c 값은 마이너스 일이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빼기 일이 되겠고 에프 십을 구하라 했으니까 에프 십은 이십 빼기 일에서 십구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십삼 번은 십구가 답이겠고, 자, 십사 번. 자, 두 넓이가 둘러싸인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어, 그 넓이의 차를 구하래. 그 넓이의 차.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만나는 점부터 찾아야겠지. 그럼 x 세제곱 빼기 이엑스, 이엑스가 이엑스가 뭐랑 같다? x제곱이랑 같다. 그럼 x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이엑스가 영이니까 x가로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이지. 그럼 x, x 빼기 이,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이가 되겠지. 자, 그럼 얘는 최고차가 양수인 삼 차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겠고, 얘는 최고차가 양수인 이 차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지. 어, 그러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이라는 거야. 그럼 이 넓이를 이제 구하래. 자, 그럼 여기 넓이를 구해보면 먼저 뭐가 에스 원인지 몰라. 왜냐면 작은 값이 에스 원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삼 차가 위에 있지. 그러니까 x세제곱 빼기 이엑스에다가 빼기 x제곱의 dx 해준 게 되겠고, 또 하나는 영에서 이까지 이제 여기서 이걸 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반대 부호를 써주면 돼. 그냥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dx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영 대입하면 영이고 빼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겠네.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가 되나? 이로 통분해야 되잖아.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사, 십이분의 칠, 십이분의 오, 어, 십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고, 자, 요거는 적분한식은 어차피 이거랑 똑같겠지. 부호만 만들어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영에서 이까지. 자, 그럼 이 대입하면은 이 대입하면 얼마야? 사, 사, 이, 이의 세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사에 삼분의 팔에 빼기 영. 그러면 삼분의 팔이네. 아, 그러면은 삼분의 팔하고 십이분의 오 중에 얘가 더 작지? 그럼 얘가 에스원이고 얘가 에스투네. 그럼 문제에서 에스투 빼기 에스원을 구하라 했으니까 삼분의 팔 빼기 십이분의 오니까 답은 십이분의 어, 얼마가 되나? 십이분의 얘가 십이분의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에다가 오를 빼면 이십칠이야? 어, 이십칠. 그럼 삼으로 약분하면 사분의 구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의 답은 사분의 구가 되겠네. 자, 십오 번. 자, 십오 번은 gx라는 함수가 마이너스 이부터 x까지에 대한 적분이고 삼 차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가 아래식과 같대. 자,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시오 했어. 자, 아, 옳은 것을 구하시오. 옳지 않은 것이 아니라. 자, 그럼 얘를 미분하면 g prime x는 뭐가 돼? 에프엑스가 되지. 이게 대입해서 그냥 나오니까. 자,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냐 물어봤어. 자, 그럼 gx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가지려면 얘가 뭐가 되는 값이야? 영이 되는 값이지. 그럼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값이 지금 요거랑 요거랑 요건데 마이너스 이랑 영이랑 이니까 기역은 틀렸지. 어, 이 셋 중에서 하나의 극대나 극소를 가져야 되잖아. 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gx의 최대값은 x가 영일 때래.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gx는 사 차잖아. 맞지? 얘가 삼 차야. 그러니까 gx는 사 차식인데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 최고차가 양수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지. 맞지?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얼마고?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야. 맞지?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리래? 마이너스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래. 그러면 요만큼만 그리라는 소리니까 아, 영에서 최대값이 맞네. x가 영에서 최대값을 갖겠네. 그 다음에 g prime 이는 영이다 했어. 자, g prime x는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값이잖아. 맞지? 여기다 이 넣으면 에프이를 구하라는 소리지. 자, g prime 이는 결국 에프이라는 소리인데 에프이는 영 맞네. 그러니까 디귿도 맞지. 이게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지. 자, 그래서 십오 번까지 됐으니까 이제 좀 이따가 또 뒤에 거에서 동영상으로 봅시다.